자, 십사 번. <clears throat> A랑 B가 직선에 대하여 대칭일 때 A, B의 곱을 구하시오. 자, 일단 대충 뭐 정확하게 그림 그릴 필요, 정확한 그림은 안 그려도 되긴 하지만 뭐 대충 삼,일이 여기 있으면 일,오는 이쯤에 있을 거 아니야. 얘가 삼,일, 얘가 일,오. 그럼 선대칭이라고 하면 여기서 직선이 쫙 있을 때 당연히 우리가 여기서 그림 그려가지고 유추할 수 있는 거, 이거 두 개는 대칭이니까 길이가 같겠죠. 이 말은 결국 이 두 점의 중점이 이 직선 위에 있다라는 거고, 그 다음 하나 더는 대칭이다 보니까 이거 직각일 거여서 그림이 조금 삐딱하긴 한데, 그러면은 이 두 점의 기울기에 얼마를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지, 그게 지금 나와 있는 직선의 기울기가 되겠죠. 그럼 일단 기울기부터 구합시다. 이분의 마이너스 사 해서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, 그러면 이 친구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니까 원래 친구의 기울기는 y는 이분의 일이 되겠죠. 아, 이분의 일 x. 그 다음 중점 좌표 이, 삼을 지나야 되니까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하면 y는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이, 양변에 이 곱해서 식 정리하니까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사는 영이 될 거고, 그럼 a는 일이고 b는 마이너스 이니까 두 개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이가 답이 되겠죠.